안녕하세요. 지극히 개인적인 리뷰를 남기는 리뷰해영입니다. 오늘은 4월경에 들이게 된 폴반 전면책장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새 제품을 구매하려던 차에 당근에서 상태가 너무 좋은 1m 60짜리 전면 책장이 나와서 구매하게 되었고요. 1m 60이다 보니까 길이가 너무 길고 자리 차지를 많이 할까봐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자리 차지도 하지 않고 책도 많이 꽂히고 해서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책장 전면에 그림이 보이다 보니까 저희 딸도 더욱 책에 관심을 보이고 지나가다가도 자연스럽게 책을 읽어달라고 책을 가지고 오더라고요. 현재까지 2달 정도 사용했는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건 덧붙여서 이제 폴반 전면 책장을 들이면서 거실 구조를 조금 바꾸게 되었는데요. 이것도 매우 만족해요. 교구장과 책장을 벽에 이제 나란히 붙이다 보니까 아이의 놀이, 공부 공간이 생겼고, 그리고 이제 소파를 가운데 두다 보니까 동그란 트랙이 생겼어요. 아이에게는 이 트랙이 이제 재밌는 또 놀이터가 됐더라고요. 소파를 가운데로 배치했더니 라운지 같은 느낌이 들어서 안락한 느낌이 들어서 더욱 좋고 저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럼 다음 아이템을 가지고 또 돌아올게요. 리뷰해요. 우리 모두 행복해요.